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윤미향이 오늘 어, 김현정, 씨비에스의 김현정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오늘 여러분이 이제 보셨겠지만 윤미향이 이제 나온 이제 인터뷰를 한 데가 딱 두 군데예요. 한겨레하고 어저께 했고요. 오늘 아침에 씨비에스의 김현정하고 했어요. 자, 왜 한겨레고 왜 김현정 씨비에스여야 되느냐? 이거 자기 편이니까 그렇죠. 이른바 좌파 방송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좌익 방송에다가 좌, 좌익 신문입니다. 한겨레가. 그리고 지금 한겨레가 제일 호시탐탐 노리는 게 뭐겠습니까? 남의 그 죽음의 값을 노리고 있죠. 지금 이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채널에이하고 티비조선하고 둘 중에 하나가 허가를 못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공중 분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겨레가 그거를 딱 낚아채가지고 한겨레가 종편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한겨레 신문은요, 지금 아무도 안 읽어요, 여러분. 그리고 한겨레 신문은 그 경향이나 한겨레나 이런 거 다 우리가 봐야 되는데 신문 찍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어마어마한 신문들이 다 폐지로 버려집니다. 소각장에서. 자, 맨날 한겨레 신문이나 경향신문에 환경이 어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맨날 나오잖아요. 자기네들이 진짜 환경을 생각한다면 종이신문 내지 말아야 돼요. 왜? 팔리지도 않잖아요. 다 그 갖다가 몰래 소각을 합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어마어마하게. 차라리 인터넷 신문만 내든지. 제가 뭐 신문사 문 닫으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것이 좌파 신문들의 말하자면 민낯이에요. 맨날 뭐 종이컵 써도 죄인 취급하고 난리를 치면서 정작 자기들은 지금 뭐 한겨레하고 경향신문이 일 년에 아마 적어도 산에 있는 나무 웬만한 산 하나씩은 다 들어먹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환경 좋아하면 인터넷 신문만 내라 이거예요. 거기다가 자본 잠식 상태죠. 그런데 한겨레가 어떻게 해서 그 어마무시한 종편을 인수한단 말입니까? 여기에도 제가 보니까 어마 정말 대단한 정권의 응? 전리품 하사, 여기에 대한 이 한겨레 게이트도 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윤미향이가 오늘 아침에 왜 씨비에스하고 한겨레만 할까요? 아, 내 편이니까. 저 좌파 정치인들이 이 김어준의 이 티비에스 뉴스 공장에 나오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겠죠. 이왕이면 홈그라운드에서, 이왕이면 내 편 들어주는, 뭐 이 김어준이가 윤미향하고 하는 데서 이건 회계상 오류죠 뭐 이러면서 물타기 하면서 지시까지 내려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미향이 딱 골라서 한겨레하고 씨비에스 이렇게 인터뷰를 한 겁니다. 지금 철분이 필요해님께서 한겨레, 씨비에스, 김어준 다 똑같죠? 그렇습니다. 아주 똑같은 거죠.
그런데 윤미향이가 여기에 나와서 아주 헛소리를 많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저께 한겨레 신문도 그렇고 윤미향도 그렇고 음, 말을 자꾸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한겨레건 뭐 저기 뭐 티비에스건 김어준이건 어, 김현정이건 말을 하면 할수록 이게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 거짓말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윤미향이가 자기는 사퇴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 야, 그러면서 국회에 나와서 내가 얼마나 의정활동을 잘하는지를 봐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걸 딱 보면서 와, 은행 강도가 어느 지점장도 아니고 내가 은행, 은행장 하겠다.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네, 은행을 털어가지고 돈 다 이렇게 어, 빼돌린 그 은행 강도가 어, 내가 이 은행, 어? 위안부 은행, 은행장 하겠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야, 이렇게 뻔뻔스러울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윤미향이 오늘 나온 거를 보면은요, 제가 보기에는 점점 점점 거짓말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곽상도 의원이 윤미향이가 이억을 현찰을 주고 경매로 된 집을 샀다. 이제 이 문제를 터뜨렸어요. 그랬더니 윤미향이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자기가 살던 아파트를 팔고서 그 다음에 경매를 구입했다. 그리고 경매는 다 현찰로 하는 거 아니냐? 와, 여기부터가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자기가 한 거를 계속 거짓말을 하려니까 점점 점점 더 거짓말을 눈덩이처럼 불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경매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일단 경매는 아무나 못합니다, 여러분. 아주 돈에 밝고 뭐 이 부동산 뭐 이런 투기 투자 수준을 넘어서 막 왔다 갔다 해야지. 그러니까 고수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경매를 합니까? 근데 이 경매로 아파트를 산 걸 보면은 윤미향이는 기본적으로 부동산이나 또는 이재의 엄청난 밝은 재테크 전문가였다. 이게 일 번입니다. 그건 우리가 이제 감잡을 수 있죠. 그리고 경매를 하게 되면은요, 이 돈을 갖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 돈을 갖고 있는 입찰가는 보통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억짜리 뭐 경매를 한다. 윤미향이 아파트처럼 이억 삼천짜리라고 하면 이천삼백만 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윤미향이는 뭉텅이 돈을 갖고 질러버린 거예요. 자, 이걸 볼 때 윤미향이가 자기가 살던 집을 팔아가지고 현찰이 있었다? 그러면 윤미향이는 그때 전셋집은 어떤 돈으로 얻었는지, 이미 집을 팔았다고 하면은요. 그러면 아니면 어디에 얹혀 있었든지. 이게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는 네 식구가 같이 살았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 식구가 어디서 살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미향이가 해당 아파트를 경매로 구입했을 때는 이미 아파트 판돈을 가지고 있었다. 거짓말입니다. 아니, 아파트 판돈으로 그럼 당장 전세부터 구해야죠. 아니면 집이 두 채를 있었다든가. 그런 점에서 제가 볼 때는 그 윤미향의 아파트 이 현금 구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윤미향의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곽상도 의원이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밝힐 거라고 생각해요. 네. 자, 나요님, 박 대통령을 마구잡이로 흔들어대던 전여옥 너무 간사하다, 너무 싫다. 이럼 왜 들어오셨어요? 나요님. 그리고 스텝님 글 좀 읽으시고 이런 거는 삭제를 좀 하세요. 박 대통령이 얼마나 이 나라를 뒤흔들어서 마구잡이로 우리가 지금 고생해갖고 문재인 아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스텝께서는 좀 글을 좀 읽으시기 바랍니다.
아, 읽고 있는데.
자, 한참 지나간 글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은, 어, 두 번째는 이 펜션의 문제점입니다. 자, 대부분 아까도 설명을 하겠지만 경매 거래를 하게 되면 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이렇게 일단 낙찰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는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금융권을 이용해 갖고 대금을 완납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출을 이용해 갖고 나중에 또 빚을 상나, 그 상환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윤미향이는 이거를 그냥 현금으로 쫙 다 한 거예요. 도대체 그 현금이 어디에 나왔는지 자기가 성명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는 얘기를 하지 않고 윤미향이가 뭐라고 했느냐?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윤미향이의 거짓말이 얼마나 웃기냐면은요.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이거 외에는 반, 그, 이 반문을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좀 찔리거나 할 말이 없는 거면 사려 깊지 못했다. 뭐 이 정도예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이 반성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요. 두 번째는 이제 펜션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치유와 힐링센터가 아니라 여러분 펜션입니다. 네. 그 종군 위안부 할머니들은 신문을 보고 이 사건이 터졌어야 그때야 아, 치유와 힐링센터라는 안성에 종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집이 있었다는 걸 이제서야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제가 보기에는 한심합니다. 자, 이 하나르님께서 윤미향을 어떻게 해야죠? 지금 시민단체에서 고발을 했고요. 이 윤미향은 국회의원 사퇴시켜야 되고 절대로 배지를 달고 여의도 바닥에서 왔다 갔다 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윤미향이 어, 국회에 들어갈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온 게 너무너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윤미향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현대중공업에서 십억을 기부받았어요. 근데 현대중공업 평소에 그 윤미향이라든가 이런 좌파들이 매판 자본이다. 뭐 일본에서 돈도 끌어왔고 그 다음에 박정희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재산을 불린 그야말로 독재 기업이다. 독재 정권의 피를 빨아먹고 국민들의 어? 수, 어? 흡혈귀 같은 기업이었다. 이렇게 욕설을 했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십억을 기부를 받았어요. 저는 이것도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 당시에 정몽준 대표하고 저하고 종군 위안부 할머니 하는 수요 집회를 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윤미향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그때 윤미향을 보고, 야, 그전에는 이제 제가 이 정신대 그쪽을 찾아갔었습니다만은 그때 윤미향이 대표로 나와서 이, 그 당시에는 이제 윤미향이 사무총장이었는데 그때 갔을 땐 윤미향이가 대표였어요. 근데 제가 놀랬던 게 저희는 가가지고 그 종군 위안부 할머니들하고 그 당시에 수요 집회에 온 분들에게 그 정몽준 대표가 점심을 샀어요. 그래서 무슨 떡만둣국을 먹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몽준 대표나 저는 윤미향이를 만나고 싶지가 않은 거죠. 거기에 계신 종군 위안부 할머니한테 위로도 해드리고 싶고 손이라도 잡아보고 싶고 뭐 어떤 게 지금 제일 힘드시냐 이런 걸 물어보고 싶었는데 저 할머니들은 다른 곳에다가 그냥 밥을 먹게 하고 윤미향이하고 거기 대표들이 나와서 저희는 윤미향하고 그 대표들하고 밥을 먹었어요. 그래서 종군 위안부 할머니들이 같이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정몽준 대표가 당시 했었어요. 근데 윤미향이가 뭐라고 하냐, 할머니들은 할머니들끼리 잡수시는 걸 더 좋아한다, 불편해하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할머니들을 제대로 말씀도 못 들었습니다. 이걸 제가 그때 보면서 어라, 이 여자 좀 이상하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윤미향이 거기에서 얼마나 그 윤미향이 여러분께서 뭐 못생겼다 어쨌다 뭐 이런 그 외모 폄하를 <laughs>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실제로 보면 윤미향이가 굉장히 애교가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막 살살거리고 이렇게 눈웃음도 치고 아주 애교가 <laughs> 많아요. 어? 그래서 아, 이 여자가 운동권 여자들을 제가 좀 알거든요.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남녀 불문 대하는 여자가 있고 운동권의 형이라고 하는 남자들한테 엄청나게 살살거리고 막 애교 떨고 귀엽게 구는 여자가 있어요. 이거는 외모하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윤미향이 딱 후자였어요. 그러면서 계속 돈이 없다, 뭐 할머니들이 너무 고생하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할머니들을 우리가 잘 모셔야 된다 많이 수긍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정몽준 대표가 현대중공업에서 말하자면은 이야기를 해서 아마도 십억을 기부하는 쪽으로 됐을 겁니다. 제가 현대중공업에서 뭐 정몽준 대표의 일로 어떻게 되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일이 정몽준 대표가 거기에 갔기 때문에 현대중공업에 기부가 된 거는 제가 보기에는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 현대중공업에서도 십억을 받았죠? 그렇게 욕하던 어? 그 이 재벌기업에서 받은 겁니다. 두 번째, 명성교회에서도 받았어요. 이 윤미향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기독교 믿는다 어쩐다 하면서도 이 명성교회라든가 이른바 대형교회에 대해서는 입에 거품을 물고서 뭐 쓰레기라는 동, 어? 뭐 교회가 대형교회가 돼가지고 어? 돈만 알고 자본주의에 놀아나고 있는 교회라는 둥 엄청나게 욕을 하고, 그래서 걔네들이 만들어낸 그 용어가 개독교라는 거예요. 정말 개 같은 기독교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저는 좌파들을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싫어하는 이유가 정말 수백 가지가 있지만 제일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 그들이 갖고 있는 오만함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아주 하위 신앙이고 무슨 응? 사람들을 착취하는 신앙이라고 해요. 그거는 기독교에 대해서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는 아니지만 서구 문명에서 기독교가 갖고 있는 이른바 덕행을 하고 선한 의지를 갖는 이 virtue라는 이런 이 가치는 굉장히 서구 사회에서 많은 인권운동에 중요한 바탕이 됐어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욕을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좌파들의 그 오만을 싫어합니다. 뭐 요만큼 알고서 다 아는 것처럼 오만 불손하게 뭐 기독교가 뭐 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뭐 어? 이렇게 하면서요. 왜 기독교가 바탕에 깔린 거에 대해서 비판을 받아야 됩니까? 그러는 윤미향이가 명성교회에서 주는 수억 원의 기부는 아주 납작 받아 먹었어요. 그러니까 윤미향이가 십억이기 때문에 서울의 마포구에서 치유와 힐링센터를 얻을 수 없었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윤미향이가 스스로 거짓말을 토해낸 겁니다. 뭐 서울에서 뭐 열일곱 군데를 다녀봤는데 구할 수가 없어서 안성에 구했다. 이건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십억이 넘는 돈이 이미 있었던 거예요. 네, 아, 니스님께서 벌레보다 못한 인간들 상대로 말씀하시는 거 힘드시겠어요. 그래도 화이팅 해주세요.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굉장히 사랑이라든가 뭐 이렇게 우상화 이런 게 있는 분인 것 같은데, 정치인은요, 우상으로 삼으면 안 돼요. 그러면 대깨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문재인을 우상으로 삼는. 응? 정치인은 정말 늘 감시하고 늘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매섭게 회초리를 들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보다 밑바닥에 있고 여러분을 모셔야 되는 게 정치인이지 여러분이 모셔야 되는 게 정치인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시세보다 두 배 내지 세 배 비싸게 샀다 이러잖아요. 그런데 이 윤미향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 자재가 고급인 것 같다. 그래서 할머니들을 위해서 고급스러운 블라인드를 달았다. 저희 집에 그 블라인드를 달았어요. 저희 집에 여러분. 전에부터. 왜 그러냐? 블라인드가 싸거든요, 여러분. 커튼은 비싸고 블라인드가 싸요. 그래서 집에 블라인드 다는 사람들은 다 싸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블라인드가 고급져 봤자 얼마나 고급집니까? 그렇게 고급지게 하려면은 인테리어에다가 일억을 더 썼다고 그러면은 커튼을 달았어야죠. 그런데 이 윤미향이가 일억을 인테리어 비용에 썼을 뿐만 아니라 칠억 오천만 원을 주고 샀는데 이게 당시의 시세보다 굉장히 비싼 겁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잖아요. 자, 시세보다 이 비싼 거를 왜 윤미향이가 샀을까? 자, 윤미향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한 거 한번 여러분하고 조목조목 반박하도록 하겠습니다.